여러분, 혹시 이런 순간 있으셨나요? 아침에 눈을 떴는데 아무 일도 하고 싶지 않을 때, 해야 할 일은 쌓여 있는데 몸이 천근만근 무겁게만 느껴질 때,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것조차 귀찮고 그저 침대에 누워만 있고 싶을 때 말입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마음속에는 무거운 돌덩이가 가슴을 누르고 아무 의미도 없다는 생각이 계속 따라다니는 순간, 그럴 때 우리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나는 왜 이렇게 무기력할까? 다른 사람들은 잘 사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혹시 지금 여러분이 이런 마음 상태에 있다면 오늘 이 영상이 꼭 도움이 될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우리의 마음을 하늘에 자주 비유합니다. 하늘은 본래 맑고 청명하지만 때때로 구름이 끼기도 하지요. 우울감과 무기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내 본래 마음이 아니라 잠시 스쳐 지나가는 구름일 뿐입니다. 오늘은 불교의 지혜를 통해 우울하고 무기력할 때 어떻게 마음의 먹구름을 걷어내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지금의 무거운 마음을 조금은 가볍게 내려놓을 수 있는 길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에서 괴로움이 생기고 내려놓음에서 평화가 생긴다. 우울감의 이면에는 대개 두 가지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집착은 내 삶은 이래야 한다는 고정된 기준에 스스로를 묶어놓는 마음. 비교는 남들은 다 잘하는데 나만 이렇다는 끝없는 비교심. 우리는 자신이 세운 기준에 도달하지 못하면 실패자라고 느끼고 남과 비교하며 끝없는 열등감 속에 빠져듭니다. 이 두 가지 마음이 우울과 무기력의 뿌리를 키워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미 2500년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타인을 이기는 자보다 스스로를 이기는 자가 더 위대하다. 즉, 진짜 중요한 건 남보다 앞서거나 완벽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비교와 집착을 내려놓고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불교에서 자주 쓰는 비유가 있습니다. 마음을 하늘에 비유하고 번뇌와 감정을 구름에 비유하지요. 우울감이나 무기력은 하늘을 뒤덮은 구름 같지만 구름은 본래 하늘과 하나가 아닙니다. 잠시 머물다 흩어지는 현상일 뿐 하늘 자체는 언제나 청정합니다. 유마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은 본래 청정하나 번뇌로 인해 때 묻은 것처럼 보일 뿐이다. 즉, 지금 내가 우울하다고 해서 내가 본래 그런 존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무기력한 상태는 나라는 사람의 본질이 아니라 그냥 지나가는 현상일 뿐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아, 이건 내가 잘못된 게 아니라 그냥 구름이 낀 거구나. 불교 수행에서 가장 기본이자 강력한 방법은 호흡 관찰입니다. 지금 이 순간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죠. 왜 호흡일까요? 우울할 때 우리의 마음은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때 호흡에 집중하면 산란한 마음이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들숨을 알며 들이쉬고 날숨을 알며 내쉰다. 그것이 곧 마음의 고요다. 우울할 때는 거창한 수행이 필요 없습니다. 그저 하루에 5분이라도 눈을 감고 호흡에 귀 기울여 보세요. 지금 내가 살아있구나. 숨 쉬고 있구나. 그 단순한 사실이 마음의 어둠을 조금씩 걷어냅니다. 무기력은 마음의 에너지가 바닥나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때 필요한 건 거대한 목표가 아니라 아주 작은 행동입니다. 예를 들어 침대에서 일어나서 창문을 열고 환기하기, 물 한 잔 마시기, 밖에 나가 5분만 햇빛 쬐기. 이런 사소한 행동이 마음의 시동을 걸어줍니다. 부처님은 법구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선행이라도 꾸준히 쌓이면 큰 강처럼 모인다. 우리가 매일 하는 작은 실천 하나가 쌓여서 무기력의 늪에서 빠져나올 힘이 됩니다. 작아도 괜찮다. 오늘의 이 한 걸음이 내일의 나를 바꾼다. 이렇게 마음을 다잡아 보세요. 우울을 이겨내는 세 가지 불교적 지혜. 첫째, 무상의 지혜. 우울감은 영원히 지속될 것처럼 느껴지지만 모든 것은 변합니다. 무상을 깨닫는 순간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희망이 생깁니다. 둘째, 연기의 지혜. 내 우울은 단지 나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수많은 원인과 조건이 모여 생겨난 결과일 뿐입니다. 즉, 나라는 존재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단지 인연의 흐름 속에서 잠시 생겨난 현상일 뿐입니다. 셋째, 자비의 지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입니다. 나는 왜 이럴까 자책하지 말고, 그럴 수도 있지, 지금은 좀 힘든 거야 라고 스스로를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온 세상을 다 찾아봐도 그대 자신보다 더 소중한 존재는 없다. 내가 나를 자비롭게 대할 때 비로소 어둠은 서서히 걷혀 나갑니다. 마지막으로 우울하고 무기력할 때 시도해 볼 수 있는 불교적 루틴을 소개합니다. 호흡 명상 5분, 앉아서 숨만 지켜보기. 작은 실천 한 가지를 해보세요. 물 한 잔, 창문 열기, 간단한 산책 등. 감사 일기 쓰며 오늘 하루 감사한 것 세 가지 적어보기. 마지막으로 타인에게 작은 자비 실천 메시지 한 통 보내기. 미소 짓기를 실천해 보세요. 이 단순한 루틴만으로도 우울과 무기력의 무게는 점점 가벼워집니다. 오늘 우리는 우울하고 무기력할 때 무엇부터 해야 하는가에 대해 불교적 지혜를 나누었습니다. 우울과 무기력은 내 본질이 아니라 잠시 스쳐 지나가는 구름이다. 집착과 비교에서 벗어날 때 마음은 한결 가벼워진다. 호흡에 집중하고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라. 무상, 연기, 자비의 지혜로 마음을 다스려라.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괴로움은 마음에서 일어나고 평화도 마음에서 일어난다. 여러분, 오늘 하루만이라도 스스로를 탓하지 말고 작은 호흡 하나, 작은 걸음 하나에 마음을 실어보세요. 그 순간 마음의 먹구름은 조금씩 걷히고 여러분 안에 맑고 청명한 하늘이 드러날 것입니다.